4번을 연결할게요. 시간이 꽤 오래 걸리네요. 48V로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해놓으면 힘 좋게 쓸 수 있습니다. 이게 자꾸 연기가 나서 좀 털어내겠습니다. 이물질이 너무 많이. 4번 연결됐고요. 반대로 뒤집어서 3번 연결하겠습니다. 3번 배선 찾아서 연결해 줍니다. 3번 배선을. 3번 배선을 연결해 주겠습니다. 3번 연결해 줬고요. 3번이죠. 뒤집어서 2번 연결하겠습니다. 뒤집어서 2번을 연결하겠습니다. 뒤집어서 2번 연결해 줬고요. 그리고 조금 낮추겠습니다. 너무 볼록 튀어 올라온 것 같아서.
2번 연결해 줬고요. 뒤집어서 1번 연결하겠습니다. 2번은 연결을 해줬고 뒤집어서 1번을 연결해 주겠습니다. 1번. 네. 뒤집어서 1번을 연결하겠습니다. 1번. 뒤집어서 1번을 연결하겠습니다. 1번 연결해 줬고요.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연결해 주겠습니다. 뒤집어서 최종 끝단 마이너스 연결해 주겠습니다. 나중에 마이너스를 여기서 이렇게 빼올 거예요. 위로 돌려서. 그러니까 여기서 마이너스로 그냥 한번 들어갑니다. 제가 이게 작업에 집중하다 보니까 이 말수가 점점 줄어듭니다. 원래 장기간 작업이 되다 보니까. 이게 납이 많으니까 목이 아파서 이제 말을 하기 싫어요. 이렇게 됐고, 이제 전선들이 좀 복잡하게 됐긴 됐지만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BMS 배선들이 이렇게 구성이 됐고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만 본체에다가 연결하면 됩니다. 그래서 플러스하고 마이너스만 이제 본체에다가 연결을 작업을 하겠습니다. 메인 작업이죠. 메인 작업, 배선 메인 작업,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를 약간 너무 기니까 제가 이 최고 닷바에서 돌려서 위로 올라갔을 때까지 한 요 정도에서 커팅 하겠습니다. 플러스 넉넉하게 뺐습니다. 일부러 이제 좀 넉넉하게 뺐습니다. 마이너스는 이제 플러스는 메인 플러스는 여기 있지만 여기 밑에서 이제 돌려서 해야 되는구나. 이거를 좀 돌려서 할게요. 돌려서 보시면 깔리고 BMS 선이 이렇게 하는데, 제가 이렇게 해서 생각한 게 이렇게 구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메인이 뒤에서 들어간다 그랬죠. 플러스 메인. 그렇게 해서 여기다 센터에다 이제 놓고, 마이너스 선은 제가 이쪽으로 돌려서 뒤쪽에다가 이제 연결을 시킬 겁니다. 뒤쪽에다가 연결을 시킬 건데, 일단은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마이너스 단자 나온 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제 24좀 피복을 벗기겠습니다. 이제.